내가 봤을 때 역캠 특징 단발, 뭐 진짜 단발했네? 응? 머리 어쨌음?
60까지는 빼야 되지 않을까? 나 머리 붙인 머리 뗐어.
아, 그런 거구나.
다시 붙일 거임. 며칠 동안 단발을 즐기다가 다시 붙여야 돼.
선생님 붙이지 마셈. 지금이 이쁨.
붙이지 말라고? 안 돼. 나는 무조건 긴 머리가 나아.
아닌데? 짧은 게 더 나은 것 같은데?
걸어오는 그대 모습이 참 달라 보여. 한없이 예뻐 보이는 그댈 붙잡고 함께 걸어가. 짧은 머리 짧은 치마 쌩어린 얼굴 너 오늘 왠지 예뻐.
짧은 머리 하얀 셔츠 체크 넥타이 오빠도 오늘 멋져.
보이스톡 해야 되겠다.
응! 여보세요?
여보세요? 이지야.
Yes!
뭐해?
저 방송 중인데요?
3, 2, 1, 또잉?
어색한지 머리를 만지는 그대 모습이 왜 이리 귀여운 건지 보면 볼수록
앵디야, 내 머리 스타일 좀 봐줘. 나 파마했다. 나 머리 파마했어.
괜찮은데?
짜잔!
<laughs>
나 머리 파마했어.
나쁘지 않은데?
같이 다니기, 같이 옆에 다니기 안 부끄럽지?
같이 옆에 다니기 안 부끄럽지? 왜 이상하다고 하는 거야, 사람들이?
안 부끄럽지?
안 이상한데? 괜찮은데?
야, 그 담요 하나만 줘봐라, 담요야. 네? 담요. 야, 내 진짜
솔직히 나 완벽한 남자는 아니지만
걱정 말아요. 내 눈엔 그대만 보여요.
부족한 우리 둘이서 서로
이제 아.
사랑을 만난 거죠. 영원히 난 그대만 우리 둘이 사랑해. 머리 짧은 치마 쌩어린 얼굴 너 오늘 왠지 예뻐.
아, 뭐 하는 거야? 무슨 짓이야, 지금? 때려달라는 거야? <laughs> 그쪽을 때려주면 돼? 하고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아, 부끄러워.
사랑스러운 우리 둘이서 절대 변하지 마요. 사랑해 나도 사랑해. 사랑해 나도 사랑해. 사랑스러운 우리 둘이서 절대 변하지 마요.